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건강한가요? 행복한 미래의학 김지윤입니다. 건강한 삶, 인간이라면 누구나 꿈꿔볼 만한 그런 희망이죠. 그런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미래의학을 우리 함께 이야기하겠습니다. 최서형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박사님, 오늘은 어떤 미래의학 이야기 나눠주실 건가요?
음, 음, 지난 시간에 이제 예고를 했지만, 어, 한의학에서 가장 중요한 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십병구담이라는 말인데 처음 들으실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그 십병구담이라는 무슨 뜻이냐면 병이 열 개면 십병, 구가 담 때문에 생기는 거다. 그 뜻은 뭐냐면 만병이 대부분이 담 독소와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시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행복한 미래학 편에서 많은 병을, 질병을 다뤘지 않습니까? 거기서 원인 모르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지적을 하면서 어, 담 독소에 대한, 담적 증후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아, 이것이 너무나 이제 병의 근원으로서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담 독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강조해서 리마인드 시킨 것이 도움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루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담독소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알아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런데 박사님, 이 담독소라는 게 사실 서양의학에는 없는 개념인 거죠?
네, 뭐 말씀드렸듯이 한의학에서는 너무너무 중요한 병리 물질이라고 이제 강조하고 뭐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데 비해서 서양의학에서는 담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서양의학에서는 병의 그 맘, 근원을 어, 침묵의 살인자라 해서 당뇨병을 지목하고 있고, 요즘 고지혈증이 또 굉장히 많은 병을 유발한다 해가지고 요즘 고지혈증 약을 많이 드시고 그러는데, 그냥 당뇨나 고지혈 같은 걸 강조하지만 어, 사실 담 독소가 당뇨도 만들고 고지혈도 만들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근원적인 병리 물질이라고 지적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저희 담독소가 참 중요한데 이 병이 걸렸을 때 담독소가 원인인 줄은 어떻게 알아야 될까요?
어, 서양의학적으로 여러 가지 그 종합적인 그 진단 결과에서 안 나오는데 환자는 좀 많이 고통스럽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담독소가 관련돼 있을 거라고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특히 그 위장병에서 신경성, 기능성, 과민성, 역류성 이런 질환이 많잖아요. 소화기 쪽에.
음,
되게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네.
내시경이 안 나와가지고. 근데 이런 것들도 담독소와 관련이 있다고 우리가 한번 추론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음, 아, 담독소가 질병의 원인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항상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면 박사님, 이 담독소가 무엇인지 좀 정확하게 정의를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가끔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오늘 조금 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 아, 우리가 이제 가장 그 담독소가 발생되는 그 가장 중요한 원인이 잘못된 식습관이에요.
네. 아, 네.
어, 이 위장이 있으면 우리 국민들이, 어, 전 세계 평균 한 두세 배 정도 빨리 자신대요. 그냥 꿀떡 넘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입안에서 침이나 이 어금니를 통해서 다 저작하고 침을 섞여서 많은 부분 해독도 하고, 어, 발암 물질도 없애고 소화도 시켜서 위장에 내려보내야 되는 구조로 돼 있어요.
네.
근데 우리가 그거를 입에서의 소화 기능을 생략하고 내려보내니까 소화 안 되는 물질들이 여기에 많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런 물질들이 여기서 부패하는 거예요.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서 그게 바로 한의학에서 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게 이제 많은 병을 만들어내는 거고, 그 다음에 화학적 독성이라든가 방부제, 또 약물들 이런 것들이 그, 어, 담독소를 많이 만들어내고, 또 각종 스트레스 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어, 담독소를 만들어낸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담 독소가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나도 무서운 것이네요. 그렇다면 박사님, 이 담 독소의 어떤 성질이 이걸 질병으로 이어지게 만드나요?
우선 프라그를 연상하시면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바로 담독소가 프라그 같은 물질이에요. 근데 그 프라그보다는 조금 더 부패된 물질이라고 상상하면 돼요.
어,
그 프라그가 있으면은 여기에 세균이 생긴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위장에서 이제 프라, 프라크보다 더 부패한 담독소가 있으면 치주염을 만들어내잖아요. 그래서 담독소가 있으면 자꾸 원인 미상의 세균들이 많이 생기고 박테리아가 생기고 이러면서 자꾸 이제 염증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위장에서도 염증을 만들어내지만 이것이 퍼지면서 여러 질환을, 관절에 가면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겨요.
네.
그다음에 잇몸에 막 궤양도 생기고 뭐 이런 분들이 많잖아요. 베체트병 같은 병들도 많이 생기고, 또 이제 사구체 신염 같은 경우.
음,
그러니까 자가면역적인 질환이 바로 이 담독소 때문에 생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그 비염 같은 경우도 담독소 때문에 생겨요.
오, 네.
그 썩은 그 담독소가 코 점막에 끼면 거기서 세균이 생기면서 자꾸 염증이 생기는데, 뭐 소염제나 항생제를 써도 또 일시적으로 좋아졌다가 또 재발하고 재발하고, 그것이 바로 그릇된 식습관에 의해 가지고 생긴 담독소가 코에 가면 이렇게 생길 수 있다.
음,
그래서 담독소의 특징이 바로 세균을 잘 증식하게 만들어서 염증, 자가면역적인 염증으로 이어지게 한다.
음.
이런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담 독소의 또 다른 두려운 특징들이 있을까요?
어, 또 다른 것은 뭐냐면 응집이 잘 된다는 거예요.
아,
뭐 이렇게. 그래서 그것이 혈액순환도 막고 이런저런 문제를 만드는데, 제가 이해하기 쉽게 그 비근한 그 환자의 예를 한번 제가 들어볼 텐데, 여성 환자인데, 오십 대 중반 환자인데 저한테 뭐라고 얘기하면, 선생님, 제 피는 피 같지 않고 거머리 같아요.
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거를 이제 휴지에다가 자기 뽑아낸 피를 그대로 갖고 와서 사진을 찍어 놓은 거예요.
음.
이분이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은 왼쪽 그 가슴속부터 이렇게 아래 복부까지가 완전히 굳어지고 아프고 그래가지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검사를 다 했는데도 이상이 안 나타난 거예요. 어, 한의원에 가서 이걸 부항을 떠봤대요. 그랬더니 이런 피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어, 네.
그랬더니 그렇게 부항을 뽑았, 해서 피를 뽑았더니 너무나 얘가 시원해져가지고, 근데 매, 좀 며칠 있더니, 근데 저희가 이제 검사를 해보니까 담적 증후군인 거예요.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심각해서 입원을 시켜서 이제 치료했더니 이런 피가 나온 거예요.
어, 정말 맑아졌어요.
맑은 피가. 예, 그러면서 얘가 하나도 안 아프고 날아가듯이 가벼워졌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 바로 이런 것들 피가 뇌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뇌경색 같은 것들이 잘 생기죠.
그렇다면 박사님, 이 담적증후군 또 다른 병리적인 특징들이 있을까요?
네, 또 하나 있습니다.
어,
활성산소를 많이 만들어낸다.
네.
이 활성산소가 뭡니까? 라고 좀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좀 쉽게 설명을 하면, 산소 요구량이 많아지는 반면에 어, 그 대사는 기능은 떨어져요. 어, 신진대사가 잘 안 돼서 산소가, 잉여산소가 남게 됩니다.
음.
근데 잉여산소를 바로 활성산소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그 피 속에 불량한 피가 되면 어, 활성산소가 생긴다는 그 과정에서 불량한 피가 뭡니까? 담 독소가 있으면 불량한 피가 되는 거예요.
아, 네.
우리가 그 휘발유가 불량하면 매연이 생기잖아요.
음.
마찬가지로 피가 담이 섞여서 불량하고 탁하게 되면 산소 요구량이 많아지면서 대사도 안 되면서 잉여산소가 증가해서 그것이 활성산소 역할을 해서 세포들을 다 손상시킨다. 그래서 암의 원인도 되고 노화의 원인도 되고 세포들이 다 손상이 되는 만병의 근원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담 독소가 활성산소를 과잉적으로 만들어내면서 생기는 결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정말 만병의 근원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담 독소 때문에 발생하는 정말 대표적인 질환들 몇 가지만 소개 부탁드려요.
담 독소가 제일 먼저 생, 제일 만들어지는 현장이 어디입니까? 바로 위장이거든요. 이게 그 담적증후군의 위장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음.
일단은 그동안 원인 모르고 치료가 잘 되지 않았던 위와 장의 문제가 담적증후군의 제일 중요한 원인이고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담 독소가 있잖아요.
음.
이게 그 썩은 담 독소가 이제 어디로 해요? 여기, 여기 노랑은 림프고 빨강은 혈관인데 여기 섞여서 이제 다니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 사람이 약한 데로 가요. 아, 강한 데로 가, 담 독소가 가면 다 배설을 시켜요.
아. 음.
근데 약하면 거기에 축적이 되고 쌓이기 시작해서 병을 만들어내는데, 우선 머리로 담적 독소가 가면 편두통이 생기는 거예요.
네.
혈관도 굳어지고 그 안에서 그 신경 펩타이드에 염증이 생기고 그래서 편두통이 생기는데 편두통 원인은 아직 밝혀진 게 없어요.
음.
담 독소가 팔, 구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이제 어지럼증, 메니에르씨병이나 뭐 이석이나 또, 또 뇌가 담 독소가 끼면서 탁해지면서 건망증과 어지럼증이 같이 오게 되고, 그리고 치매로도 이어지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은 목 이물감.
음.
이렇게 우리가 목에 이물감을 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 의외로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역류성 식도약을 쓰는데도 조금 잘 개선이 안 되는 경우에 해당이 된다면 바로 담 독소가 끼는데, 우리가 담자가 가래담이잖아요. 그래서 기침도 하고 가래 끼고, 그게 바로 응?
음.
담 독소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그 다음에 좀 내려오면 어깨, 뒷목 딱딱하게 굳어지는 거, 허리도 근육이 굳어져서 협착이 잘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척추 질환도 생기는데, 거기에 많은 부분이 담 독소가 관련이 돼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장에 끼면 어디로 끼냐면 근육에도 껴요. 심장 근육이 굉장히 두껍거든요. 거기에 담이 끼면 심장이 어떻게 될까요? 굳어지니까 이게 안 돼요.
아, 네.
그래서 호흡이 조금 힘들고, 그 다음에 또 이게 뭐랄까 뻐근하게 아프고 쪼이고, 근데 등까지 꼭 아파요.
음.
그 뒤쪽으로. 그 심장과 관련된 부분의 통증이거든요. 그래서 심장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위장의 신경성, 기능성, 과능, 과민성, 또 뭐 역류성 이런 것들이 관련이 있고, 또 자궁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 더러운 것이 내려가니까 자궁염이 잘 생기고 질염도 잘 생기고 자궁이 굳어지면서 근종 같은 것들이 바탕이 되고, 그리고 특히 불임이 이것 때문에 많이 걸려요.
아.
담독소가 그 자궁에 끼면은 딱딱해져 가지고 착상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또 착상이 되더라도 또 유산이 잘 돼요.
음.
그 자궁 건강은 거의 대부분 담 독소와 관련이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방광까지 가요. 방광으로 가면은 방광이라는 데가 이제 탄력, 어, 탄력이 있거든요. 담이 끼면 어떻게 돼요? 딱딱하게 굳어져.
음.
그러니까 늘어나 안 늘어나요?
안 늘어나요.
안 늘어나요. 그러니까 조금만 소변이 있어도 짜주는데 시원하게 못 짜줘요. 그러니까 자주 보게 돼요. 그리고 또 참지를 못하게 돼요. 그 다음에 방광에 그 담이 끼니까 거기에 또 세균이 잘 생긴다.
음.
그러니까 방광염이 잘 생겨요.
음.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자가면역 질환의 류마틱 관절염, 입안의 궤양, 성기 궤양, 뭐 이런 것들이 베체트병, 각종 뭐 이제 사구체 신염, 또 뭐 이런 크론시병, 뭐 이런 여러 자가면역적인 그런 질환들이 담하고 굉장히 연결이 돼서 병을 만들어낸다. 그 다음에 각종 피부병이 담독소와 관계 있어요.
네.
배설기관이기도 해요. 여기서 나쁜 기운이 땀이나 이런 것들로 나오거든요. 만약에 그 담독소가 많으면 피부 진피층에 담독소가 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거기 세균도 생기죠.
아.
그래서 기생충이 많습니다. 아토피 환자 같은 경우.
음. 네.
그런 담독소가 그 진피층에 껴가지고 피부를 손상시키기 시작해서 아토피나 건선이나 피부염이나 이런 각종 피부 질환도 많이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저런 뭐 전신의 문제에 담 독소가 대부분 많이 관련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담 독소 치료가 또 발-, 이렇게 밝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제 현대의학에서의 중요한 명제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정말 담 독소가 온몸 곳곳에 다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거네요, 박사님.
예, 그렇죠.
이렇게 담 독소를 치료할 때 부작용이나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을까요?
음, 예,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식습관을 바꿔야 돼요, 우선.
음.
아, 우리 행복한 미래의학 편에서 강조, 강조하는 것이 꼭꼭 씹자. 이런 식습관을 이제 꼭 교정, 개선을 해야 된다는 거 하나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는 위자, 위하고 장 외벽에 이제 낀 담 썩은 독소를 이제 빼내야 되잖아요.
네.
빠질 때, 그때 명현이 나타나요. 어, 그래서 이게 독소가 빠질 때 명현 반응이 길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음. 네.
짧아야 돼요. 어, 일주일 이내에서 전후에서 짧은데 그, 그런 명현 반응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주의사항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음. 다음 시간에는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정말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아, 그러한 질병인 바로 암에 대해서 한번 더, 어, 더 좋은 치료가 길은 없는지에 대해서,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 최서형 박사님과 행복한 미래의학에 대한 이야기 또 나눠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희는 계속해서 여러분의 건강지킴이로 나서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